마태복음 구 장 죄인을 부르시는 예수님. 배를 타고 다시 본동네인 가버나움으로 오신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만나십니다. 침상에 누운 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이 모습을 보던 율법에 능숙한 서기관들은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예수님은 병 고침보다 죄사함이 어렵다고 하시면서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세관에 있던 마태를 부르셔서 제자를 삼으시고 그의 집에서 다른 세리들과 식사를 하십니다. 원래 세리들은 유대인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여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가까이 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맹인도 눈을 뜨게 하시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을 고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제자들을 보내심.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고 전도를 보내십니다. 제자들은 천국이 가까웠다고 전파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전도하되 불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가지 말고 또한 필요한 모든 것을 전도 그 장소에서 공급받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스승이 되신 예수님도 마귀 대장 마, 바알세불이라고 불릴 정도로 욕을 먹었으니 전도하는 제자들도 욕먹을 각오를 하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전한 말씀을 받아 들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제자들을 대접한 사람들에게도 큰 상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